아우, 형님 스타일이네. 형님 위해서 나온 옷이네. 내가 딱 보니까. 이거 형님 아니면 못 사. 딴 사람 와가지고 맞지도 않아 그거. 딱 보니까 몸 좋아가지고 딱 형님 사이즈구만.
아, 이거 사이즈가 몇인데요?
이거 엑스라지.
엑스라지? 저 S 입는데요?
그거는 형 팬티 사이즈.
일단 제 경력부터 좀 말씀드릴게요.
네네네.
저 영국의 스탠포드 대학교 나왔어요.
수재시네.
영국하면 딱 명문대. 거기에 진돗개 연구학과라고 있어요.
네?
진돗개 연구학과. 거기서 제가 수석으로 졸업을 했거든요. 거기선 진돗개 소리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데 전공 A뿔 맞았어요, 저는. 보통 월, 월 이렇게 짖는데 크게 짖는 경우가 있어요.
네. 네.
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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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.
야, 형이 몇 개 보여줬어 지금? 야, 이씨. 형이 지금 옷 몇 개 보여줬는데 니 몇 번 입어보고 다른 가게 간다고?
이거 지금 처음인데.
야이씨, 몇 개를 꺼내야 돼? 너 사야 돼. 형 지금 적자야, 적자 니 때문에. 다른 손님 다 놓쳤잖아.
아무도 안 왔어요.
아이씨, 야, 나와. 나와, 넌 안 되겠다, 너는. 아이씨, 야, 나와, 야. 야, 나와보라고, 일단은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으니까 안 사도 되니까 나와봐, 일단. 제 연애운도 한번 그래도 알고 싶어요.
한 달 안에 결혼한다.
아니, 여자친구가 없어요.
너 1년 안에 결혼한다.
아, 제가 다음 달에 이제 또 교환학생을 가가지고 1년 안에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2년 동안 간.
넌 결혼 못해. 너 사주에 안 나와 있어, 결혼은.
아니.
넌 평생 혼자 살아.
사장님, 이거 물건 얼마입니까? 저 지금 무시하십니까? 무시하는 겁니까? 남자 의리에 사장님과 나의 얼마입니까?
이거 650만 원입니다. 세일가예요.
나 지금 무시하는 거 아니지요? 잠시만 기다려 보이소. 새끼들 나, 씨. 만철이, 어디고? 뭐라고? 야, 은행 가가지고, 5층. 어, 엄마. 밥 해놨다고? 반찬 뭔데? 오케이, 지금 갈게.
저는 영국하면 어떤 대학교가 떠오르세요?
전 잘 모르겠는데요.
<laughs>
<laughs> 150만 원
네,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650만 원이요.
650만 원이요. 아, 사장님, 우리 업계 이게 뭡니까, 가격이?
가격도 아니고 막. 잠깐만 기다려보이소. 늦었어. 아이씨.
뭘?